아, 승차감 제로. 그럼 제가 지금 한 시간째 이러고 운전을 하고 있는데, 아, 어지러워요. 메스껍기도 하고 울렁거리기도 하고. 오.
아, 아, 네.
잠깐만, 이거 뭐야? 얘는 어떻게 피해가야 되지?
이런 변수들은 미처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뭐야?
상황이 이렇게 되니 조바심이 나기 시작하네요.
자, 가자! 비켜라! 아저씨 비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차가 더 빠르겠죠.
제 추측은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악재들이 연달아 제 앞길을 가로막는 사이 신윤선 선수가 치고 나간 거죠. 신윤선 선수는 이미 정상에 가까워지고 있고 저는 절반도 못 가 정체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최종 승패가 갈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신윤선 선수는 최대한 정상에 빨리 올라가야 하고 저는 최소한 삼분의 이 지점을 통과해야만 승산이 있습니다.
땀난다, 땀나. 아저씨 비켜주세요.
정상에 오른 그녀의 함성을 미처 듣지 못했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방해물들에 지체된 터라 마음이 조급했거든요.
신윤선 선수 어디까지 왔나요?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내려갈 준비 중입니다.
아, 이제 정상에 도착을 해서 내려올 채비를 하고 있답니다.
드디어 정상에 오른 신윤선 선수. 저는 역시 삼분의 이 지점을 통과한 상태. 이로써 승부는 알 수 없게 됐습니다. 하지만 제겐 믿는 구석이 하나 있죠.
자, 뭐 거기서 정상에서 이제 내려오면 한참 걸릴 텐데, 사실 산을 타는 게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훨씬 더 힘들다고 하지 않습니까?
암벽 등반과 달리 엘리스의 전공 과목이 바로 다운힐이거든요.
지금 이 차는 다운힐을 가더라도 앞쪽으로 무게가 사백 킬로그램밖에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날카롭게 코너를 빠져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전 자신 있습니다.
대결이 싱겁게 끝날 것 같아서 아쉬울 뿐입니다. 그런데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게 있었네요. 암벽 등반은 오를 때와 내려갈 때의 방법이 아주 약간 다를 수도 있다는 걸 말이죠. 하지만 저는 이미 결승 지점에 다다른 상태.
어디지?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우와.
인간과 자동차의 힐 클라이밍 대결, 그 마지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눈앞에 깃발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꼬리.